안녕하세요. 마법 같은 메이크업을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요즘에 미세먼지 많잖아요. 오늘도 그 미세미세라는 앱에서 최악, 절대 밖에 나가지 마세요, 이렇게 뜨더라고요. 그래서 밖에 이렇게 본다? 그 사람들이 밖에 되게 많아. <laughs> 대신에 예전보다는 좀 마스크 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긴 했는데, 정말 제가 멍멍이 산책할 때 보면은 예전엔 안 그랬거든요. 밖에 나갔다 오면 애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두워져요. 씻을 때 보면 발이 예전 같은 경우는 약간 노랗게 뭐 흙 느낌이 나왔으면 지금은 푸른빛을 띤 회색 이렇게 꾸정물이 나오거든요. 여기까지 다 나와요. 멍멍이한테 미안할 만큼 정말 얘가 걷게 해도 되나? 정말 생각을 많이 해. 산책을 시키지 말아야 하나 시켜야 하나. 근데 집에만 둬도 애가 스트레스를 받고 나가도 공기가 안 좋다 그러고 정말 많이 걱정이 되는 그런 날들인데, 근데 사람이라고 뭐 다르겠어요. 이렇게 화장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 지우는 것도 중요하단 말 많이 하잖아요. 근데 미세먼지가 얼마나 위에 많이 앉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많은 클렌저 제품들을 들고 왔는데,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요즘 같은 날씨에는 적어도 2중, 3중 세안을 좀 하시면 좋겠다는 건데, 그래서 오늘 2중, 3중 세안하는 방법 좀 여러 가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쓰는 거 먼저 설명을 좀 해드릴까요? 저는 이제 집에서 세안을 할 때 방법을 좀 여러 가지로 하긴 해요. 일단은 좀 메이크업을 오늘처럼 많이 했다, 방송이 있었다, 그럼 크림. 저는 이렇게 크림 이용해서 한번 롤링을 전체적으로 해요. 롤링을 전체적으로 쭉 한 다음에 솜도 웬만하면 좀 모카솜 써요. 자극이 많이 없게끔 해주고, 지울 때 웬만하면 이렇게 워터 제형 묻히거나 아니면은 물티슈 이용해서 한번 롤링 쫙 한 다음에 지워주는데, 뭐를 꼭 해주냐면은 아이 메이크업 립앤아이를 꼭 사용해서 지우거든요. 요거를 모카솜에 묻혀서 눈에 좀 올려놔요. 그 다음에 좀 한참 있다가 문지르면서 지워주는데, 메이크업 많이 한 날은 좀 많이 남아있기도 하더라고요. 많이 번지면 색소 침착이 될 수 있어서 지워야 돼요. 이때 주의점은, 이거 연예인분들한테 속눈썹 많이 붙이고 많이 남으니까 좀 막 해오라고 말씀드리면은 그러면 눈이 부어서 와요. 뻑뻑 지우는 거야. 눈은 절대 살살 지워서 오셔야 되고, 세안을 다 했어. 다 해도 만약에 좀 남아있다 했을 때는 클렌징 워터로 한 번 더 닦아준다든지, 그 스킨으로 한 번 닦아준다든지, 그리고 눈은 또 남아있다. 그 아이크림으로 면봉 묻혀서 살짝 닦아주면은 잘 닦여요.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저는 요거. 되게 여러분들도 많이 쓰실 거예요, 사실은. 요거 이제 폼에서 많이 쓰는데, 저는 이제 평소에 이렇게 메이크업 많이 하면 뭐 크림도 쓰고 오일도 쓰고 워터도 쓰고 하는데, 사실 그게 자극적인 날이 있어요. 내가 너무 건조하거나 너무 피곤하면은 따가워. 따가우면 붉게 올라오고 화끈거리고 그래요. 그럴 때 저는 그냥 폼만 해요. 아이 리무버 이런 건 하고 자극적이지 않게 최대한 그냥 손으로 롤링만 해서 물세안으로 벗겨내지, 뭐 모카솜이든 물티슈든 뭐 되는 순간 너무 따가워서 그렇게 하는 경우들도 몇 번 있어요. 저렇게 하고 좀 마지막에 제가 하나 더 쓰는 게, 또 왠지 나는 꼭 이중세안, 삼중세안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강해서 지금 비누 한 번 더 써요. 그 비누의 그 뽀득한 느낌을 좋아해요. 요거는 페이스 전용으로 나온 비누인데 식물성이에요. 제가 좀 이렇게 많이 피부가 트러블이 났었어가지고 식물성 위주로 해서 많이 쓰기도 하고, 요것도 많이 써서, 요건 여드름 났을 때 많이 썼었는데 그 알칼리성이래요. 건성인 분들한테는 좋진 않을 것 같아. 제가 지성이었을 때 썼을 때 뽀독하고 느낌이 굉장히 상쾌했으니까 건성인 분들은 좀 건조해질 수 있지 않나, 그런 분들은 이렇게 facial 전용 라인으로 좀 쓰시면 좋을 것 같고, 비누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안 써도 돼요. 저는 그 마지막에 그 뽀독한 클린, 이렇게 왜 그렇잖아요. 트리트먼트도 그렇고 피부도 그렇고 뭔가 미끄덩한 느낌이 남아있는 걸 저 못 참거든요. 그래서 비누까지 쓰는 거고. 근데 샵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클렌징 많이 해요. 지우고 다시 하는 분들도 많고, 또 오셔서 클렌징부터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그때 많이 쓰는 건 당연히 워터도 많이 쓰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오일 리무버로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많이 쓰긴 하는데 되게 많이 써요.
얘는 손바닥 롤링을 먼저 한 다음에 먼저 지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. 슈에무라에서 더 잘 지워진다 라고 얘기를 들었는데, 저는 그래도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오일보다는 크림, 크림. <laughs> 오일이나 워터보다는 저는 크림 제형으로 해서 좀 깨끗하게 롤링하면서 지웠으면 좋겠고, 조금 더 저자극, 그건 제 취향이에요. 좀 자기 피부에 맞게 쓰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긴 해요. 요즘에 이거 많이 써요. 샤베트 리무버라고 해서 이렇게 덜어서 쓰면은 롤링을 하면 약간 오일처럼 변해요. 남자분들도 굉장히 좋아하는데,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, 또 여자분들 보이시죠? 밤이 이렇게 오일 제형처럼 변해서 이렇게 얼굴에 메이크업하고 롤링 해주잖아요? 되게 잘 지워져요. 싹 지워져서 요거 요즘에 좀 핫하죠? 이렇게 밤 클렌징도 되게 디테일하게 뭐가 많이 나와. 이거 귀엽죠? 미니언즈 구름 폼 클렌저. 이렇게 폼이에요. 살아있어. 이거 보이세요? 살아있어. 이렇게. 막 죽지 않아. 응? 진짜 구름 폼 살아있어. 신기하죠? 근데 이게 얼굴에서도 롤링할 때 살아있어요. 이거 느껴지세요? 살아있어, 이렇게. <laughs> 아, 이거 어떡해? <laughs> 야, 그 좋다, 그거. 뽀독해요. 남아있는 그런 거 없는데? 이거 클렌징 잘 될 것 같아. 좋은 것 같아. 요거 립 제품이에요. 지금 립 틴트들이 락커도 있고 잘 안 지워지는 틴트들 많잖아요. 립 전용 따로 나왔더라고요. 저 가끔 일부러 또 빡빡 지우지 않는 경우 있긴 해요. 아침에 일어났을 때 조금 붉으면은 덜 칙칙해 보여서 <laughs> 가끔 가끔 그렇게.
피부 결이 제일 중요한데 메이크업 할 때 항상 말씀드려요. 코를 중심으로 했을 때 피부는 반 반이라고. 부채꼴 모양이긴 한데 이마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, 볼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, 아래에서 위로. 그 다음 이런 부분들은 가운데 이렇게 롤링이 돼요. 그래서 할 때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. 모양을 할 때. 그 다음 콧등은 아래에서 위로. 이런 부분 마찬가지 잘 롤링을 해서 이렇게 가야겠죠. 아래에서 바깥쪽으로 롤링. 마찬가지 여기서 이렇게 롤링. 그리고 여기 올려주면서, 이거 올려줘야 돼. 처지면 안 되니까 올려주면서, 그 다음에 가지고 코 부분 여기 옆에 항상 이렇게 옆에 중요하죠. 이런 데 안 지워서 많이 나는 거예요. 잘 안 지워지고 하니까 이렇게. 그리고 콧등을 많이 깨트려가지고 콧등 여기 사이, 콧등도 잘 지워줘야 돼. 입술 라인 주변도. 입술을 이렇게 지운다? 그러면 잘 안 지워져요. 가만히 두세요. 다 같이 지워 그냥. 같이 지워서 같이 닦아줘요. 혀만 안 내면서 맛만 안 보면 괜찮아요. <laughs> 이게 웃긴 얘기였어 이게? <laughs> 이렇게 세안법에 따라서 피부가 거칠거나 했던 부분이 좀 매끈한 느낌이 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롤링 형태에 따라서. 근데 할 때 끝까지, 이게 모선 라인 끝까지 다 잘 지워주시는 거. 항상 이 손 모양은 스킨, 뭐 로션, 뭐 폼, 피부 결은 똑같잖아요. 피부 결이 변하는 게 아니니까 이거 한 두 번만 해보세요. 피부 트러블도 없어질 수 있어요, 진짜로. 그러니까 반대로만 안 하면 될 것 같아. 피부 결 반대로만 안 하면 처지는 거가 많이 방지될 수도 있고, 특히 눈 아이 리무버 할 때 솜 있죠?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밖에서 들어와. 그럼 거꾸로 하죠. 주름 져요. 그냥 당연히 이렇게. 거꾸로 들어오지 말고 그대로 눈 조심해서 이렇게. 우리 이렇게 눈 중요하잖아. 이렇게 주름 지면 안 되니까 꼭 결대로 잘 지워주는 거. 미세먼지 많은 계절이니까 귀찮더라도 그냥 주무시지 마시고 꼭 세안 꼼꼼하게 하셔가지고 미세먼지에도 맑은 피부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으면 아시죠? 알림, 좋아요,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.